오늘날 이 정보화 시대가 등장하면서 기존의 사무직 노동이라든지 혹은 또 공장의 기계화가 더욱더 전면적인 형태로 가속화되고 있는 현실을 우리가 목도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단순 노동자들의 일자리들도 점점 없어지게 되고요. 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 컴퓨터 프로그래밍 하나가 굉장히 많은 실업자들을 양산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기도 하지요. 예컨대 특정 회사에서 나온 회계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 여러 가지 형태의 부기 또는 회계를 담당하던 많은 직원들을 해고시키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동화가 초래하는, 기술 발전에 따른 자동화가 초래하는 실업의 문제들을 총칭해서 기술적 실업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바로 여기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리프킨의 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혁명과 작업장 reengineering의 효과는 제조업 부문에서 가장 심각하다. 칼 마르크스가 세계 노동자의 단결을 호소한 지 147년 이후 프랑스 미테랑 대통령의 기술 자문이자 장관인 자크 아탈리는 노동자 시대의 종말을 주장했다. 기계가 새로운 프롤레타리아다. 노동계급에게는 해고 통지서가 발부되고 있다. 그렇죠. 지금 이제 노동자들이 사회의 또 새로운 중요한 생산 세력으로 등장하고 또 이를 정치 세력화하고자 했던 지난 150년 남짓의 노력이 이제 변화의 지점을 맞고 있는 겁니다. 전면적으로 노동자들 계급 자체가 축소되고 감소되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지요. 마저 읽어볼까요? 자동화의 가속화는 세계 경제를 급속하게 무인 공장화하고 있다. 1981년에서 1991년 사이 미국의 제조업 부문에서 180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졌다. 독일의 제조 부문의 경우 1992년에서 1993년 사이 단 12개월 동안 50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졌다. 제조 부문 일자리의 감소는 기계에 의한 인간 대체의 장기적 추세의 일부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즉, 여기 여러 가지 개념화들이 앞서 이미 나왔습니다만 기계에 의해서 노동력이 대체된다라는 것이죠. 1950년대 미국 전체 노동력의 33%가 제조 부문에 고용되어 있었는데 그 수치는 1960년대 30%로 1980년대에는 20%로 떨어졌으며 현재는 17% 미만에 이른다. 그렇습니다. 공장 자동화는 빠른 속도로 제조업 부문의 단순 노무자들을 사라지게 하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실제로 기계는 속도도 일반적인 숙련 노동자들보다 빠르고요. 물론 뭐 대단히 숙련된 노동자들은 여전히 기계가 못 따라가는 측면이 있습니다만 평균적인 숙련도보다는 기계가 훨씬 빠르고요. 또 정밀하기 때문에 불량률도 훨씬 낮은 결과를 낳게 되지요. 그러다 보니 효율성과 수익을 중심으로 하는 기업 경영에 있어서는 노동자들의 고용을 유지하는 것보다 기계를 도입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 실업은 가속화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말을 이해할 줄 알고 원고를 쓰며 예전에 했던 일들을 수행할 줄 아는 컴퓨터는 서비스 산업이